음란 표현과 표현의 자유 사건. 헌법재판소 이천구 년 오월 이십팔 일 선고. 이천육 헌바 백구 등 결정. 사건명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육십오 조 제일 항 제이 호 위헌 소원. 가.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은 정보통신망을 통하여 음란한 영상 등을 배포, 판매하는 행위를 한 자를 형사처벌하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육십오 조 제일 항 제이 호 이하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이라 한다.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이 합헌이라고 결정한 사건이다. 청구인들은 인터넷 포털 사이트 혹은 이동전화망 내 이동통신 서비스에 음란한 화상 또는 영상을 배포, 공연히 전시하였다는 이유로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 위반으로 기소되었고 재판 계속 중 위 조항에 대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였다. 이 결정 이전에 헌법재판소는 음란 또는 저속한 간행물을 출판한 출판사의 등록을 취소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던 출판사 및 인쇄소의 등록에 관한 법률 제오 조의 이, 제오 호에 대해 음란이란 인간 존엄 내지 인간성을 왜곡하는 노골적이고 적나라한 성표현으로서 오로지 성적 흥미에만 호소할 뿐 하등의 문학적, 예술적, 과학적 또는 정치적 가치를 지니지 않은 것이므로 언론, 출판의 자유에 의한 보장을 받지 않는 반면 저속은 이러한 정도에 이르지 않는 성표현 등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헌법적인 보호 영역 안에 있다고 판시한 후 위 조항 중 음란한 간행물에 관한 부분은 헌법에 위반되지 않고 저속한 간행물에 관한 부분은 헌법에 위반된다고 판단한 바 있다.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삼십일 선고. 구십오 헌가 십육 결정. 나. 결정의 주요 내용. 헌법재판소는 육 인 재판관의 의견으로 음란 표현에 관한 위 선례를 변경하는 한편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이 합헌이라고 결정하였는데 그 이유의 요지는 다음과 같다. 음란 표현이 언론, 출판의 자유의 보호 영역 밖에 있다고 해석할 경우 음란 표현에 대하여는 위헌성 심사를 하지 못하게 되므로 음란 표현에 대한 최소한의 헌법상 보호마저도 부인하게 될 위험성이 농후하게 된다. 따라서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의 음란 표현은 헌법 제이십일 조가 규정하는 언론, 출판의 자유의 보호 영역 내에 있다. 한편 이미 헌법재판소와 대법원 판례에 의해 음란에 대한 객관적 해석의 기준이 마련되어 있는 점, 음란에 해당하는 행위를 일일이 열거하는 방식은 입법 기술상 현저히 곤란한 점, 입법 목적, 입법 연혁, 법규범의 체계적 구조 등을 종합하면 어떠한 행위가 음란한 것인지 판단할 수 있는 점 등에 비추어 보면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의 음란 개념은 명확성 원칙에 위반되지 않는다. 나아가 음란물 판단 기준이 대법원 판례에 의해 보다 엄격해졌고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은 정보통신망이라는 전파 가능성이 아주 높은 정보통신 매체를 이용한 행위만을 규율하고 있으며 규제의 대상도 배포, 판매, 임대하거나 공연히 전시하는 행위로 한정되므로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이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보기도 어렵다. 이에 대하여 김희옥, 이동흡, 모경준 재판관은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에서 정한 음란 개념은 헌법 제이십일 조 제사 항의 헌법적 한계를 벗어난 것이어서 언론, 출판의 자유에 의해서 보호되지 않는다는 기존 선례의 태도를 고수하며 음란물 배포 등 처벌 조항에 대하여 과잉금지 원칙 위반 여부의 심사가 불필요하다는 취지의 별개 의견을 개진하였다. 다. 사후 경과. 이 결정으로 인해 음란 표현도 헌법 제이십일 조의 언론, 출판 자유의 보호 영역에 포함되었다. 이 결정에 대한 학계의 견해는 음란 표현을 절대적인 것으로 취급하며 그에 대한 최소한의 헌법상 보호마저 부인하는 기존의 판례를 획기적으로 변경한 이 결정이 시대적 상황을 잘 이해한 것일 뿐만 아니라 언론, 출판 자유의 중요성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표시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긍정적 견해. 심평, 시대 변화 따라 음란 표현 인정 범위도 유동적. 헌법 테두리 내에서 기본 원칙 적용해야 마땅. 견해와 음란이 표현의 자유의 보호 영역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헌법재판소가 다룬 것은 바람직한 일이지만 사회적 가치가 전혀 없는 음란은 국민의 자기 지배와 전혀 관계없는 표현이므로 이를 표현의 자유의 보호 영역에서 제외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비판적 견해. 문제원, 음란과 헌법상 표현의 자유의 보호 영역. 견해가 있다.